안녕하세요. 토호티비입니다. 공동주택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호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그 한국아파트신문에 기재된 배진호 공인회계사님의 회계세무 그런 그 컬럼을 시리즈를 올리고 있죠. 이번이 세 번째 걸로 다는 아니고 저희가 몇 가지 제가 좀 필요하다 싶은 것만 발췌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분이 그 이천이십일 년도 회계 감사를 받은, 회계 감사를 하는 과정에서 좀 이런 것들은 개선해야겠다라고 세 가지를 집어서 컬럼을 쓰셨는데요. 첫 번째는 외부, 아, 외부가 아니죠. 아파트 커뮤니티 주차 수입하고 헬스장 이용료를 관리 수입하고 관리외 수입으로 이자, 이중으로 계산하는 데가 있다. 일부가 그렇겠죠. 관리 수입하고 관리 수입으로 이중 계산해서 이 문제점을 좀 개선해야 된다 하는 거. 두 번째, 장기수선 충당금하고 공동주택 지원금을 재원으로 공사비를 집행했을 때 올바른 회계 처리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지막 세 번째는 장기수선 충당금 예치금에서 발생한 이자 수입 전입액을 일치시키는 회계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를 좀 나눠서 컬럼을 쓰셨어요. 어, 얘는 그 내용을 포인트만 집으면 얘하고 얘를 보면 그 조건이 일 번하고 이 번이 그 같은 내용으로 같은 조건이라고 하면 주차하고 헬스장이 이백하고 백이라는 것만 같지 나머지는 이 조건이 좀 금액이 틀리죠. 그러니까 이해하기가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포인트만 얘기를 하면 관리사무소의 현행 회계 처리에 주차장 이용료하고 헬스장 이용료는 관리의 수익이기 때문에 관리외 수익으로 발생해야지 관리 수익으로도 또는 관리외 수익으로도 둘 다 중복해서 그 부과 내역서나 아니면 회계 처리를 하지 말라라는 얘기죠. 여기서 보면 일단 현행 회계 처리하고 계산된 회계 처리를 위를 보고 아래를 보면 금액과 조건이 틀려요. 그래서 이게 오히려 이해하기가 헷갈릴 것 같아서 저는 포인트만 다시 한번 짚어서 말씀드린다는 점 말씀드리고 개선된 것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결국에는 주차료 수입하고 헬스장 수입은 관리 수입으로 발생시키고 관리 수입은 우리가 일치시키는 게 관리 비용이죠. 실제 한 달치에 대한 비용에 대한 집계 금액을 관리 수익으로 입주민한테 얻을 거고, 그리고 얘는 미부과 관리비로 집계된 금액하고 세 개가 일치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해야 되고, 나머지는 여기 주차 수입과 헬스장 수입은 관리외 수익으로 얘를 나눠서 관리 수익으로 얘는 인정하고 얘는 관리외 수익으로 인정해라. 그러면 이거는 각각 들어가는 거죠. 근데 얘는 그 문제점 있던 단지는 이렇게 썼나 봐요. 여기서는 여기처럼 관리 수익에 대한 전체 토탈 금액은 없고 주차하고 헬스장만 있다고 치면 주차하고 헬스장이 이백, 백인데 이거에 대해서 관리 수익으로 한 번 더 인식한 거예요.
삼백으로. 그죠? 그렇게 해서 미부과 관리비를 늘렸다는 거죠. 관리 수익으로 한 번 더 인식했다는 게 문제예요. 관리의 수익도 인식하고 관리 수익으로 인식하고. 여기서는 이 당구장 표시가 중요한데요. 총 부과 금액에서 관리외 수익으로 부과한 금액을 빼라. 그러니까 여기는 실제 관리 비용은 일억이 있고요. 주차하고 헬스장 관리 수익은 삼백. 즉 재무상태표에는 관리 수익이 일억 있고 밑에 관리 외 수익이 삼백이 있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만약 얘 기준을 본다면 일억 삼백이 한꺼번에 관리 수익으로 있는 거죠. 일억 삼백이 한꺼번에 있고 그 다음에 관리 수익이 또 삼백이 또 있는 거죠. 이게 중복으로 들어갔다는 얘기고요. 얘는 늘 때 따로따로 처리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미부관리비가 요거 이백, 백 이렇게 돼 있는 것을 원래는 우리는 관습적으로 주차료하고 헬스장을 하고 나서 이렇게 하잖아요. 요거는 맞는데 문제는 얘가 이거를 집중하는 게 아니라 관리 수익에 관리 수익도 합산해서 이렇게 한 경우다. 이거는 옳지 않다라고 얘기한 거지. 얘는 실질적으로 뭐가 이렇게 해서 결과가 됐는지 전체적으로 맥락을 보지 못해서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관리외 수익은 관리 수익에, 관리 수익은 관리 수익만, 관리 비용에 대한 들어간 것들 관리 수익만 들어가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관리 비용과 관리 수익과 미부과 관리비를 일치시키고 그 다음에 관리 외 수익은 관리 수익으로 따로 인식하셔야지 두 개의 관리 수익을 관리 수익에 합산해서 인식하지 말아라는 걸 다시 한번 정리하면 되겠고요. 이 번 같은 경우는 공동주택 지원금을 여기는 장기수선 계획에 포함된 놀이터 보수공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부담금 칠백만 원이고 시보조금을 이천백만 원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조사업 통장으로 개설을 해서 이쪽으로 동사비를 집행하면서 회계 처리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잘못했다라고 되는 거죠. 잘못한 걸 굳이 보지 마시고요. 잘못한 거를 이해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걸 보면 헷갈려요. 앞에 설명도 그랬잖아요. 그냥 올바른 걸로 말씀드리면 여기서는 통장으로 보조사업 통장을 개설했다는 거죠. 그러면 장기수선 충당금 보조금 통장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별도의 통장이죠. 이게 자산이에요. 그래서 자부담 칠백은 장기수선 충당 예치금에서 빼서 일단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공동주택 시보조금 수익이니까 수익이 발생이니까 대변에 이천백만 원을 수익을 설정하고 돈은 이쪽으로 직접 받았죠. 이 통장으로. 이거는 두 개 다 통장이에요. 이렇게 보조사업 통장으로 돈을 받아놔서 그 공사 금액만큼 갖고 있다가 공사가 끝나고 입금하는 거죠. 그래서 장기수선 충당금 이 보조금 예금이 줄어듭니다. 칠백이 줄어들고요. 그게 어디서 나가는 거예요? 실질적 계정은 장기수선 충당금 부채 계정이 줄어든 거죠. 그죠? 그리고 장기수선 충당금 보조금 계정 또 이천백만 원도 같이 나가는 거죠. 이거는 수익에 상대하는 공동주택 보조금 비용으로 쓴 겁니다. 즉 교부받은 보조금 수익과 지출은 관리외 수익 및 관리의 비용으로 처리해 운영성과표의 그 실적을 표기할 수 있도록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밑에 마지막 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예치금 이자에 대한 것이 아니고 자세히 보면 정확하게 말하면 선납법인세에서 다시 그것을 우리가 돌려받을 때 얘기해요. 장기손 충당금 예치금에서 발생한 이자 수입은 장기손 충당 예치금 및 장기손 충당금 각각 가산돼 이자 수익과 예치 이자 전입액은 일치돼야 하지만 우리가 선납법인세를 계산하는 경우 이자 수익과 이자 전입액은 그만큼 차이가 발생하죠. 나중에 이를 고유목적 사업준비금을 설정을 통해서 이자 수입에 대한 법인세 등을 전액 환급받는 경우, 자, 고유목적 사업준비금을 설정해서 환급을 받는 경우에는 그건 다시 이자로 장충에 설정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차액을 선급법인세만큼 장충금과 장기손 충당금 예치금을 증가시키는 회계 처리가 추가로 필요하다. 이거는 매우 많이 걸릴 법한 얘기입니다. 세 번째 거는 여기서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거만 보면 되죠. 이거는 그냥 참고로 넣으신 건데 불필요한 정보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건 지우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자 수입하고 전입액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차이가 선납 법인세만큼 차이가 나죠. 이거는 아시죠? 이자 수입이 있으면 이 이자에 대한 우리가 실제 금액을 백 퍼센트 받는 게 아니고 이자 소득에 대한 원천징수 선납 법인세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뗀 나머지를 실제 통장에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게 이 금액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고유목적 사업준비금으로 예금에 대한 이자는 백 퍼센트 적립이 됐기 때문에 다시 돌려받죠. 그러면 이 금액만큼 다시 돌려받으니까 다시 장충금으로 설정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칠십일만 구천육백삼십오 원이 다시 돌아오면 장기손 충당금으로 부채로 다시 늘려주고 얘는 이자잖아요. 그래서 예치 이자 전입액, 장충 예치 이자 전입액으로 칠십일만 구천육백삼십오 원 올려주고 실제 관리비 통장으로 회수를 받았겠죠. 얘는 관리비 통장으로 국가에서 돈 받은 법인세의 돈을 다시 장기손 예치금으로 적립해서 충당금과 예치금을 일치시켜야 된다고 이 기사의 컬럼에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좀 특이한 경우였고요. 세 번째인 경우 얘는 매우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요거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꼭 해주셨다가 나중에 법인세 처리하시고 삼월에 법인세 들어오셨죠? 그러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이 개선된 회계 처리로 장기수선 충당금, 선납법인세, 환급 들어온 고유목적 준비금 설정해서 받으신 분은 요 두 번째 방법으로 전표를 꼭 넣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 좋아요, 구독, 공유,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